환향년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 해. 몸을 함부로 굴리는 여자를 환향년이라고 하잖아. 병자호란 때지. 청나라, 그때는 후금이라고 그랬었는데 한 10만 정도가 침입을 했어. 그걸 병자호란이라고 하는데, 인조가 뭐 여기저기 도망다니고 그러다가 우리 많이 놀러 다니는 그 남한산성에 숨어 있었지. 다 잡혀 나가니까 신하 한 500명쯤 데리고서 나와서 지금의 삼전동 삼배구고들에 그래가지고 뭐 3번 절을 하고 9번 머리를 찍는 굴욕을 당하고 정리가 될라 그러면 인삼도 줘야 되고 쌀도 줘야 되고 뭐 사람도 넘겨줘야 되고 많은데, 청나라에 끌려갔던 여자들이 이제 사바사바해서 나오는 여자도 있었고, 뭐 얘기 잘 해서 사기를 치고, 지금도 보면 탈북하는 사람들의 거의 70%가 여자라 그러잖아. 청나라에서 이제 조선으로 돌아왔는데, 돌아오면은 사대부, 뭐 유교, 뭐 이런 것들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이라, 이런 사람들이 끌려갔다가 돌아오면은 청나라에서 어떤 짓을 당했는지 모르잖아. 그러니까 몸이 더럽혀졌다 그래가지고 사대부들이 막 집에 못 들어오게 한 거야. 왕이 몸을 씻게 해. 홍제동 개천에서 몸을 씻게 하고 몸을 씻었으면은 이제 깨끗해졌다. 그러니까 집으로 돌아가라. 이렇게 했는데 받아들이냐고. 근데 지들이 힘이 없어서 딸, 며느리, 와이프가 가가지고 험한 꼴 당하고 왔으면 나 같으면 미안해서 너무 죄송스러워서 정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잘해줬을 텐데 얘네들은 쫓았다는 거야. 그러니 조선이 안 망해? 두 번, 세 번을 망해도 싸지. 몸을 씻고 돌아갔는데도 불구하고 잘 받아주지 않으니까 그 당시에 인조가 이혼을 하려면 옛날에 관아에 신청을 했어야 돼. 환향녀에 한해서는 이혼을 승인하지 않았어. 뭐 그거 정도까지는 잘했다고 보는데, 그래도 실제적으로 이혼을 안 했을 뿐이지 참 자기 잘못도 아닌데 참 험한 꼴을 당하고 살았지 않겠는가. 환향녀와 환향년의 차이가 있는데 내가 생각하기엔 그래. 산동반도 쪽에서 인천으로 넘어와서 인천에서 쭉 오면은 마포, 용산 이렇게 배를 타고 들어온단 말이야. 마포 쪽에 내려서 홍제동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했을 거고, 그 당시에 무슨 뭐 SNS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 알지 못했을 거란 말이야. 그럼 용산에 내린 사람들은 그냥 집으로 갔을 거고, 조금 더 내려가서 이제 동쪽에 사는 사람들, 광진구에 있는 광진 나루터 그쪽에서 내렸을 거란 말이야. 내려서 이제 거기서 가까운 길로 집으로 갔겠지. 홍제동에서 씻으라고 했으니 딴 데서 씻는 건 의미가 없었을 거고, 홍제동까지 가기도 뭐하고 집에 갔겠지. 가서 이제 거기선 쫓겨 나온 거야. 이 사람들이 광진 나루터 쪽으로 모였을 거라고 예상하는 거지. 원래 거기가 광진 나루터 쪽, 화양리 면목동 광진구 이쪽이 옛날에 왕실 목장이야. 지금 화양정이라는 데가 있어가지고 그 동네가 화양동이 됐다라는 게 정설이긴 한데, 광진 나루터, 광나루라고 하지. 역찬마을이 번성을 해서 기생집도 많고 그래. 지금의 건대 입구 정도라고 보면 되는데, 이게 그냥 막 술집 생기고 그런 게 아니더라고. 다 히스토리가 있어요. 광진 나루터로 돌아온 여러 사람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그 동네에 일자리가 많잖아. 역찬마을이니까. 그 동네에서 뭐 기생집도 들어가고 이러면서 세종대왕이 지으신 화양정하고 환향녀하고 이렇게 얽히고 설켜가지고 그게 환향녀가 됐다라는 게 그런 설이 있어. 정설은 아니지만 그래서 환향녀, 고향으로 돌아온 여자지만 광진 나루터 쪽에서 내려서 집으로 갔던 사람들은 광진 나루터로 다시 와서 이 동네에 모여 살다 보니 그쪽에 돌아온 사람들이 화향녀들이 많이 일을 하고, 그것이 환향 기생집 같은 것들이나 이런 걸 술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그때부터 환향녀라는 말이 생겼다. 재밌지? 오늘은 여기까지. 바이.